자 리튬포스 함께 보면서 이제 대응 전략 이런것 좀 말씀을 드릴게요어자 지금 장이 너무 안좋아요 이스라엘과 이란 와 진짜 처음에 먼저 때리고 때리고 보복 안한다고 하더만 날렸는데 또장축 빼다가 갑자기 이란에서 어? 우리 공격 당한거 아닌데? <laughs> 아니 어쩌라는건지 자 다른 나라였으면은 이제 일반 다른 나라였으면 아무런 타이이 없었을 건데 중동이라는 어, 이런 것 때문에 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뭐 답이 없어요 지수 빠진데 뭐 버틸 수가 있을까 이럴 때는 이제 이런 이제 중동 리스크에 또 도움이 되는 뭐 유가나 해운주나 뭐 이런 게좀 오르 더 많이 오르고 자 장이 욕밖에 안 나오는 거, 그런 장입니다 어, 우선은 이제 이 리튬버스 0796 눌러서 보시면은 이제 금투애들이 지금 사고 있어요. 얘들이 수익률은 별로 안 좋아요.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데 어 펀드매니저들은 수익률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근데 뭐가 좋아요? 어 뭐가 좋냐면은 어이 저가 매수를 정말 잘해요, 진짜. 얘들 같은 경우는 대신 좀 빨리 파는 경향이 있어요. 어, 리스크인 것도 잘안 들어가고. 근데 보니까, 어, 이런 거 보니까 지금, 어, 저가는 확실하고, 지금 6일선이 밑으로 하방으로 나왔지만은, 어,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안심하는 게 맞지만은, 그래도, 어, 좀, 손절하는 게 사실 맞아요. 이럴 때는. 손절을 하는 게 맞긴 하지만은, 손절을 했다가, 다시 6일선 위로 차트가 올라오면 그때 들어가면 돼요. 6천원이거든요 여기 위에 안착이 되면 다시 들어오면 되기 때문에, 어, 혹시라는 리스크가 아직도 많이 존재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이제 우리가 유동적으로 좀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좀 보시게 리튬 포스는말 그대로 리튬 가격에 따라 어, 주가가 변한 녀석이에요. 리튬 가격이 바닥을 찍고 이제 어느 정도 올랐어요. 바닥에서부터 거의 한20% 이상 올랐죠. 어, 이런 것만 봐도 한30% 가까이 올랐는데 이런 거만 봐도 어, 분명히 얘는 상승 모멘텀이 분명히 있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직. 이 리튬 사업으로 돈 버는, 방, 돈 버는 거를 보여줬으면 아마 엄청 커졌을 건데 그게 안 되는 어 녀석들이다 보니까 진짜 욕밖에 안 나오죠. 회사가 말 그대로 주가를 띄워서 뭘 작업하고 뭘 하기 위해서 주주 생각도 안 하고 사실 주주를 생각하는 회사가 몇개 있을까라고 뭐 할수 있지만 은 개새끼들 중에 하나예요 회사는 진짜. 일단 우리는 다른 거 필요 없고 돈만 벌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 61선 위에 차트만 안착되면은 만원선까지 분명히 갈거예요 하지만 여기 위를 보려면은 사실상 제한이 될 수가 있어요 이 생각보다 많이 못올라가요 지금 2차전지에 대한 수요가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 근데 다행히 중국에서는 2차전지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요 어, 인구가 많은 중국에서 늘어난다고 하면은 다른 나라도 점점 늘어날거고 그리고 전고체도 어, 이제 나중에 나오고 하면은 분명히 2차원지에 시대가 한번더 도래할 건데 그게 아마 이번 년도에도 분명히 신호를 주고 한번 잠시 한달 정도는 상승할 시기가 올 겁니다. 그때 후발자로 주 같이 2차 테마로 올라가는 녀석이 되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한 15,000원까지도 봐도 되지만은 일단 지금의 상계선은 10,000원이기 때문에 지금 보유를 해도 상관이 없고 어 손절해도 상관이 없지만은 손절하신 분들은 6,000원 위로 차트가 올라오게 되면 이때는 무조건 잡아야 되고 그죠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 이 보유, 손절하지 않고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 있죠? 이분들은 그래도 적어도 5,300원 깨시면 일단 일단 놔주세요. 위험한 자리에요. 정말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면은. 그리고 목표가는 만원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제가 목표가랑 이제 손절가를 가격으로 다 말씀을 드렸죠? 아마 대응을 하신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당장 한 시간 뒤에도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죠. 그렇죠뭐 제가 알려드린 대응전략에서 크게 뭐 벗어나진 않겠지만은, 분명 시간이 지나면 대응전략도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제가 항상 영상을 주기적으로 올리니까 뭐 상관없는데, 문제는 시장에 갑자기 큰게한방딱 와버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대응을 해야겠죠. 대응을. 그런데 뭐 제가 영상 찍어서 올리겠지만 시간도 소요될 거고, 여러분들이 영상을 확인하고 대응하면은 뭐다 이미 손해를 많이 입은 뒤다. 그러니까 분명히 제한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제 카톡방에 들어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상단에 잠시 개인번호 오픈해 둘게요. 여기 아직 카톡방 안 들어오신 분들은 그냥 간단히 이 보고 계신 영상의 종목명 함께 적어서 그냥 문자나 끼주세요 간단히 문자 종목명만 적어서 그러면 제가 카톡방 링크 플러스 비공개 방이다 보니까 비밀번호도 있습니다. 이거 같이 해서 제가 문자로 남겨드릴게요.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시길 당부 드릴게요. 들어오시면은 실시간 대응 전략, 실시간 타점, 실시간 정보 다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대응을 못 하실 일은 없다. 그리고 추가로 괜찮은 종목 나오면 같이 공개도 해드릴 거예요. 제가 생각보다 수익률이 어, 정말로 좋습니다. 문제는 어, 카톡방이 좀 제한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분들은 그냥 어, 뒤에 두 글자만 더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어떻게? 문자 달라고, 문자라고 딱 종목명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만 더 적어서 남겨주시면 이분들은 아침 9시 전후로 해가지고 오늘의 대응 전략이라고 제가 아침마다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겁니다. 보통 문자가 6에서 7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더 많이 봐주시니까 영상 수익이 더 많이 나와요, 생각보다. 그래서 제가 이 정도는 좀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해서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고, 추가로 장중에 특이사항이 생기면은 장중에도 제가 문자를 한번더 발송을 해드릴 거라서 문자로 받으셔도 사실상 대응을 못 하실 일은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카톡방이 어쩔 수 없이 정보 측면에서는 더 빠릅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카톡방에 들어오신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저로 인해서 좀 돈을 벌었다. 저로 인해서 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 들어가시면은 슈퍼챗이라고 있어요. 슈퍼챗. 후원하는 기능인데 돈을 보신 분들은 좀 후원 좀해 주세요. <laughs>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지 제가 또 돈을 벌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벌게 정말 많이 도와드릴 거예요, 저는. 아무튼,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그리고 문자로 받으실 분들, 각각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중요하게 정말로 드릴 말이 하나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주식 투자 많이 힘드시죠? 안 힘드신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물려 있는 종목도 있으실 테고, 뭐 회복되고 있는 종목들도 있을 테고. 그런데 아마 물려 있는 종목들이 좀 대부분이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참 신기한 게 항상 보면 매일 매일 올라가는 종목들은 정말 많아요. 그런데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또 내가 팔면 올라가고 정말 돌아버리는 거죠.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이 주식을 하면서 좀 가장 힘들까라고 좀 제가 생각을 해보았는데 바로 어, 살까 말까. 그리고 어 그때 살걸뭐 그때 팔걸 어, 이런 후회인 것 같아요. 참 이런 이제 정보들이 정말 많죠. 정보들이 정말 많은데 또 우리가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다음에 내가 한번 어, 사봐야겠다 하다가도 그죠 잊어버리고 뭐 이런 일도 많고 또 부지기 수익률과 어 정확한 판단 어, 이런 판단이 잘안 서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뭐 사실 우리가 접하는 정보가 잘못되었다라기보다는 이게 딱 이게 없어서 그래요 확신 확신이 없어서 이런 일이 많이 생기고 그래서 제가 이 확신을 좀 여러분들에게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라는 생각 어떻게 하면 또 우리 투자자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주식을 좀 하실 수 있을까 라고 좀 생각을 좀 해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주식에 함정이 있어요. 하면 할수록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죠? 간단한 논리인데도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죠. 주식이 이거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죠. 이게 주식 투자죠. 간단한 논리지만은 어려워요. 왜 그럴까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자 다들 함정에 빠져서 그러셨다 함정에 정보의 양도 너무 많고 또 우리 유튜브 보면서 뭐 공부도 하고 정보 좀 얻으려고 하면 다들 대부분들이 무조건 좋다. 그리고 무조건 올라간다. 그런 말만 해요. 또 대부분의 영상들이 손절가 절대로 안 알려줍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런 거 손절가 말씀을 해드려요. 이게 영상 제작자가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안 하냐 이런 차이거든요. 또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3프로TV, 뭐 선대인, 뭐 매일경제 등등 이런 것들 보면요. 다 좋대요. 다 좋다고만 떠들어대죠. 뭐 삼성전자 뭐 이제 네이버 뭐 이런거 보면은 다 좋다고 하는데 이거 안좋은거 라고 하는 생각이 있나요 한 사람이 있나요 다 좋은거 알잖아요 우리도 좋은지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맞잖아요 여러분들도 좋은거 다 알아요 그런데 뭐가 되는 마냥 좋은거 뻔한데 뭐가 있는거 마냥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궁금한 거는 뭐죠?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언제 팔아야 될지. 맞잖아요. 혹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 이거 언제 사야 될지. 이런 게 궁금한 건데. 맞죠? 그런데 저는 다 말씀을 해드려요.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면요. 사람은요, 본성을 절대로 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 인간이 본성, 이또 재미, 흥미, 이런 것을 느껴야 되고, 특히 주식을 하면서 흥미와 재미는 뭘까요? 돈을 버는 거예요. 수익을 보는 거죠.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을 이야기 안 해줘요. 맨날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뭐가 맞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그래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맞잖아요. 이게 사실 중요한 거 아니에요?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 물려, 또 팔면 또 올라가. 이제 이런 거 그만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죠? 딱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좀 단기적으로 제가 여러분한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어, 뭐다? 확실하게 오르는 대장주를 잡자. 일주일 안으로 상승할 테마 대장주 어, 이거를 미리 선정 만는 거는 정말 메리트가 있고 중요해요. 지금 여러분들 수익 날 때는 수익이 나지만은 손해가 날 때는 더 크게 손해가 나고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렇게 녹아내리건가 계속 제자리죠. 이렇게 하면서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어, 이런 좀 주식투자는 의미가 없어요. 재미도 없고 그런데 제가 하는 이 테마주 단타 투자 이 단타 투자는요 이제 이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아 버리면 수익으로 크게 나오고 안전하게 투자를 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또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1억이 1억 만들어지고 10억 만들어지고 이렇게 재산의 불을 쌓아가면서 내신 마련도 하고. 어, 차도 외제차로 바꾸고 남들 다 사는 명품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 게 절대 꿈이 아니라고 어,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도 현실이 될 거다 어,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현재 저와 함께 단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어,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 3거래일 동안 수익 내드린 수익 현황표 옆에 어, 수익률 같이 올렸는데 어, 괜찮죠 종목당 이제 10에서 30%어 이렇게 기대 수익률을 목표로 종목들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최소 10%만 어 수익을 내더라도 10번이면 100% 수익. 한 달에 20번 목표로 하고 있고 20번이면 최소 200% 이상 수익이 되겠죠. 현재 제 구독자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매일 종목을 받아서 수익을 이렇게 실제로 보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어, 제가 고수가 나타났다 어, 단타의 신이다 등등 어, 1일차부터 6일차까지 어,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하시는 말씀들이 월급이 한번더 어, 들어오고 있다 매일 외식해도 어, 돈이 늘어난다 이게 제가 몸으로 직접 겪어봐야 알거든요. 이분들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시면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진짜 몸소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걸 체험을 해보시니까 이제는 매일매일 뭐 살맛이 난다고 하세요. 그런데 제가 이제부터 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요 100만 원, 100만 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주식에서 100만 원이면은 사실상 소액이라고 볼수 있어요. 그런데 왜냐하면은 안 그래도 지금 여러분들 물려있는 종목들 정말 많은데 남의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 작게 시작하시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에서 100만 원만 먼저 이렇게 소액으로 잡아보시면서 그러다가 뭐죠? 수익을 어, 점차 보시게 되면 여러분이 무언가 생겨요. 뭐다? 자신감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면 그때부터 어, 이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면서 금방금방 여러분들도 이 100만 원으로 어, 1억 만들고 1천만원으로 10억 만들고 이런 거 시간이 해결해 주는 요인이 되거든요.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신데 이 분이 매일 손해만 보고 어, 계좌가 거의 박살나기 직전이셨다가 딱 저를 만나고 첫달딱 하자마자 이렇게 수익을 보셨어요. 저는 그냥 방에서 종목만 어, 이렇게 종목만 잡아드렸는데 예, 시킨 대로 하니까 정말 수익이 났다고 하시면서 정말 좋아하셨어요. 이분이 딱 진짜 천만 원으로 딱 투자를 하시거든요. 그런데 천만 원 투자로 요런 이제 이런 수익률을 내는 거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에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분처럼 계좌가 손실이 많은 상태이신 분들도 바로 이렇게 수익 전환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저에게 도움을 받으시고 이런 식으로 저에게 단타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이 요청을 하시면 은 카톡 혹은 문자 이렇게 제가 종목을 드려요 카톡방 보시면은 이렇게 단타의 신이라고 보이시죠 예어 제가 단타로 수익을 너무 잘 내다 보니까 방 이름을 이제 안에 계시는 분들이 단타의 신이라고 바꾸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런데 또 제가 추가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 문자로도 제가 이렇게 이제 드리지만은 문자로 드리는 거는 제가 하루에 종목을 많이 드리진 못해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제가 어 괜찮은 종목 나올 때마다 다 드리는데 문자는 종목을 많이 드리지 못하니까 어, 이 부분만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것 같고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이 단타를 하면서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하냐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상단에 어, 제 전화번호 있죠 어, 여기에 어제 저한테 단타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 대신 채널 구독은 필수입니다 나도 매일 단타 종목 받아서 어, 이렇게 어, 매수해서 슈퍼 게임이 한번 보고 싶다. 하신 분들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어, 하나 보여드릴게 실제로 이렇게 저한테 어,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어, 정말 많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참여하시면 제가 한번도 빠짐없이 어, 다 이렇게 이제 종목 알려드리면서 수익 내게 만들어드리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이 매매하면서 정말 다들 수익을 내고 계시거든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매일매일 수익나는 종목 함께 저와 함께 매매하시면서 같이 돈 벌어서, 어, 저랑 같이 돈 벌어서, 노후 준비하시고, 그리고 차도, 어, 좋은 차로 바꾸시고, 외차, 맞잖아요. 외차 같은 거 바꾸시고, 그리고 이제 가방도 사시고, 어, 명품 가방, 이런 거더 추가로 돈더 많이 벌어서 내 집도 마련하시고 어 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 뭐 단타 다 좋아요. 그런데, 10에서 30% 이런 수익 말고 진짜 좀 길게 가져가도 되니까 한방에 100%, 200% 이런 수익을 볼 수는 없을까요? 이런 길게 수익을 좀큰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그런 분들은 지금부터 다시 영상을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이건 제가 직접 만들어서 여러분께 좀 수익 나는 종목들 알려드릴 때 어, 사용하는 검색식이에요 휴대폰에서도 볼수 있는 파일로 제가 만들어 놓은 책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어, 두 가지 종류의 검색식이 들어있는데 어, 이렇게 단타 검색기 어, 이렇게 스윙 검색기 어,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위에서 직접 이 종목으로 어, 네, 뽑아낸 종목들인데 이게 영웅문에서 어, 직접 뽑아낸 것들이기 때문에 영웅문에서 검증을 이미 해준 거죠 조작이 있을 수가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어, 단타도 생각보다 어, 수익률이 정말 괜찮고 화면에 다 나오죠. 어, 보시면은 특히 스윙, 스윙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자랑해요. 그래서 이 검색식이 실제로 매수 시점을 이렇게 어, 차트에 그려줍니다. 어, 차트에 그려주고 매수 시점이 빠르면 3일, 어, 늦으면 1, 2주 이내로 신호를 딱 줘요. 이렇게 초록색깔 보시죠. 정말 이제 검색식 시그널 포착 지점이 초세에 딱이 줄이고. 이걸 보고 딱 매수하면 만 되니까 정말 잘 간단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것만 있어도 아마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으실 거고 어, 이거 제가 오픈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미 다 오픈한 거다 오픈해 드릴 생각입니다. 대신 이 검색식은 제가 선착순으로 제한을 걸 거예요. 딱 100분에게만 어, 이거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왜냐면 하 이건 제무기예요 어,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오픈을 못하 점을 음, 어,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래서 이제 선착순으로 100분 안에 어, 드는 분들을 제가 이 검색식 파일 다 보내드릴 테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 어, 딱세 글자 검색식 어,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좀 보내드릴 건데 선착순 제한이 있기 때문에 빨리 문자 남기셔야겠죠 이거 가지고 있으면요 아마 평생 써먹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받아가셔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